자, 12월 3일 당일 또는 그 계엄 이후에 계엄 직전이라든지 우리 안성식 그 기획조정관으로부터 총기 무장, 첫 번째 총기 무장, 두 번째 수사 인력 파견, 세 번째 유치장 정비, 이거에 대해서 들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자유롭게 얘기했는데 들으신 분 없어요? 여기저기 위중죄면 고발됩니다. 알고 계시죠? 전혀 없어요? 차제, 예. 어떻게 되세요? 수사국장입니까? 정보국장입니까?
저는 상황 담당관입니다.
네. 그거 일어나시, 그 다음에. 당시 수사국장, 지금 수사국장 계세요? 수사국장 누굽니까? 수사국장 어디 갔어요? 정보국장.
예, 정보국장입니다.
못 들었어요?
예, 저는 그때 참석 안 했습니다.
솔직히 얘기해야 됩니다.
예, 저는 참석 안 했습니다.
언쟁 있었다는 그 제보까지 우리 의원실에 접수가 됐는데.
예, 저는 그 당시에 회의에 참석 안 했습니다.
하늘을 우러러 맹세할 수 있어요?
예.
자, 조남 자기 관등 성명되고 어떤 얘기 들었는지 말씀해 주세요.
총경 성대훈입니다.
네.
당시에는 제가 상황 담당관이었습니다.
네.
제가 상황실과 상황 대책회의실을 오가면서 그 다른 기관에서 어떻게 하는지 그 모여있는 간부들에게 전달해주고
바짝 대고 말씀 주세요. 네.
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당시에 파출소 그 보호 차원에서 총기 반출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는 들었지만 그 다음 얘기는 들은 바가 없습니다. 제가 그 자리에만 있지 않고 왔다 갔다.
네, 좋아요. 시간 관계상 됐습니다. 저는 해경 넥타이를 메고 왔어요. 그죠? 해경을 누구보다 사랑합니다. 그러나 털 것은 털고 가야 됩니다. 조직을 보호하는 길은 여러 가지 갈래가 있는데 무조건 은폐한다고 조직이 보호되는 게 아닙니다. 그죠?